십육 일 아사히 신문이 삼국 관계 소식통을 인용해서 한국과 미국, 일본 삼국이 올해 여름 하와이 해상에서 처음으로 탄도미사일 방어 연합 훈련이 실시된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. 지난달 십구 일 서울에서 열린 삼국 외교 차관 협의에서 미국과 일본은 한국의 연합훈련 참가를 요청을 했었는데요. 아사히 신문은 한국이 최근 중국에서 고고도 미사일 방어체계인 사드를 주한미군에 배치하는 논의에 반발한 점 등을 의식을 해서 당시에는 검토하겠다라면서 신중한 반응을 보였지만 결국 북한의 탄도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삼국 훈련 참가를 결정하게 됐다라고 전했습니다. 이로써 사실상 한국이 미국과 일본의 아시아 엠디 체제에 참가하게 된 셈인데요. 이 훈련에는 이지스함 등이 동원이 될 예정이고 또 컴퓨터를 사용해 날아오는 탄도미사일을 탐지하거나 또 요격하는 등의 시뮬레이션을 하는 이 함대공 훈련이 함께 이루어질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한국이 미국, 일본과 엠디 훈련에 참여하게 됨으로써 앞으로 중국의 또 반발이 예상되는 상황인데 미국, 일본 정부는 한국, 미국, 일본의 이번 연합훈련이 장래 중국 탄도미사일에 대한 억지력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아주 비공식적으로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도 전해지고 있습니다.